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말씀을 가지고 계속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성경은 영원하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믿는 신앙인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우리가 매우 주의하고 주목해야 될 것은 영원하신 하나님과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창조의 일이 영원 속에서 어떤 의미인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먼저 결론을 말하자면 창조의 사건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세계의 연속이라는 것입니다. 즉 창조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연속됨 속에 일어난 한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태초는 시간을 말합니다. 그리고 천지는 공간을 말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통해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시간과 공간, 즉 시공간을 만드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이 증언하는 창조는 처음 일어난 사건을 의미합니다. 그 사건으로 인하여서 지금도 우리는 계속되는 시간과 공간 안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말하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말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존재하는 시공간이 유한하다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그런 것들을 말하고 싶었다면 창조의 사건을 말하면서 우리의 시공간은 유한함을 말했을 것입니다. 성경은 창조된 것의 마지막에 대해서 다른 때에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말하는 것은 창조와 창조로 인한 모든 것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연속된 존재하심 속에 특별한 이유를 가지고 행하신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영원히 연속되는 하나님의 존재라는 말을 생각하면 자연히 창조 이전은 혹은 태초 이전이라는 합리적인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은 마치 우주가 존재하기 이전에는 무엇이 있었을까라는 과학적인 질문을 연상케 합니다. 그러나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기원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 이전부터 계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창조 이전부터 계셨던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한 증언을 합니다. 그 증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성, 즉 믿음이 어떤 것에 영향을 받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한 인간이 믿는 바는 역사와 개인적인 상황 속에서 그의 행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은 진리와 생활이 관련돼 있고 철학과 실용성이 관련돼 있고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선택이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인간 존재와 현재 세상과 기본적으로 인간이 처한 형편 혹은 곤경에 대해서 객관적인 진리가 무엇인가를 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다소 무모함을 감수하더라도 성경이 증거하는 모든 것은 진리이다라는 전제를 가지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을 우리가 읽을 때 유대적 사고와 헬라 철학으로 불리는 희랍적 사고와 현대신앙에 가장 영향을 많이 준 실존주의 사고를 바탕으로 한 실존적 비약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는 것도 기억하고 생각해야 합니다. 구약 성경의 히브리인들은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를 중요시합니다. 이런 생각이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 이후에 더 확고해졌다고 해도 이 개념에서는 하나님이 창조주이시자 주권자로서 인간과 직접적인 관계를 맺고 인간의 삶과 역사에 개입하신다고 봅니다. 따라서 유대적 사고는 신앙과 삶, 이성과 감정이 통합된 관점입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 같은 신앙과 이성의 통합, 즉 유대적 개념을 통해 신앙과 삶을 통합하려고 노력합니다. 쉽게 말하면 말씀을 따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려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신앙이 단순한 종교적 행위에 그치지 않고 일상생활과 직업, 인간관계 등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따르는 것을 추구합니다. 반면에 희랍적 개념은 이성과 논리를 중시합니다. 이 개념에서는 세상을 이성적으로 이해하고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며 신과 인간의 관계보다는 철학적 탐구와 논리적 사고를 강조하며 이성과 감정, 신앙과 삶을 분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희랍적 개념의 이성적 사고는 기독교 변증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변증학자들은 논리적이고 철학적인 방법을 통해 기독교 신앙을 설명하고 방어합니다. 이를 통해 신앙과 이성의 조화를 추구하며 비신자들에게 기독교의 진리를 설득력 있게 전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실존주의의 실존적 비약은 인간이 자신의 존재와 의미를 찾기 위해 이성적 한계를 넘어서는 결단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같은 실존주의를 바탕으로 한 실존적 비약은 개인의 신앙과 결단, 실천을 통해 개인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존재와 의미를 발견하고 이를 통해 삶의 방향을 설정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는 단순한 교리적 동의가 아니라 개인적 신앙 체험과 결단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쉽게 말하면 설교나 묵상 끝에 일정한 결단을 요구하는 모습과 같습니다. 이런 결단의 실천으로 예술, 과학, 정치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기독교적 세계관을 바탕으로 활동하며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대 기독교는 이런 생각들을 적절하게 조합해서 성경을 읽고 적용하며 생활하게 합니다. 저는 이러한 생각들과 이러한 생각들을 적절하게 조합하는 것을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런 개념들은 성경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도구들입니다. 단지 이러한 개념들이 인간이 경험한 것들 속에서 만들어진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즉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개념들은 처음부터 어쩔 수 없이 하나님과 인간을 종속된 혹은 독립된 개별적인 존재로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창조주와 창조물이 분리될 수 없는 것처럼 인간은 처음부터 하나님 안에 있는 존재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어떤 존재인가? 그것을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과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인 관점에서 세상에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성령 역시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인 관점에서 우리에게 성경을 가르칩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몇 가지와 신약 성경에서 성령이 알려준 진리 몇 가지를 생각해 봅니다. 그것을 통해서 창세 이전부터 계셨던 하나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계셨고 그 안에서 무엇을 하셨는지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오 절에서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소서. 이 말씀 속에서 창조 이전에 하나님은 함께 계심으로 영화로웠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창조 이전에 하나님은 사랑으로 함께 계셨다는 것입니다. 즉 창조 이전에 하나님은 사랑으로 교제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말씀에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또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 절에서 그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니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창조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무능하고 공허한 상태가 아니라 구체적인 활동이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창조 이전에 하나님은 하나님 안에서 약속하시고 그것을 이루시기로 계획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제가 다시 정리해보면 창조 이전에 무엇이 존재했는데 그것은 인격적인 대상이지 무표정한 정적인 대상은 아니었다는 사실과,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하셨다는 사실과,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는 사실과, 교제가 있었다는 사실과, 천지 창조에 앞서서 이미 약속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창조는 절대적인 무에서 유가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또한 만물은 비인격적인 무에서 유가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또한 시공간과 만물은 하나님과 별개로 존재한다는 이원론은 틀렸다는 것입니다. 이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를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나 우리는 창조를 생각할 때 어떤 것들의 처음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단적으로 시간과 공간을 하나님께서 만드셨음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일 장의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시간과 공간을 하나님 스스로 채워나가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과 공간 안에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으심으로 지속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 스스로 당신이 만든 시간과 공간 안에 들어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영원토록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입니다. 내일은 창조의 첫날을 생각하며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이 의미하는 것을 생각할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의 삶도 함께 계시는 하나님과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